보시는 것처럼 테슬라는 버튼이 별로 없죠. 전부 다 이 모니터, 이 모니터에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지는데, 사실 이런 게 되게 깔끔하면서 저 제가 미니멀한 감성을 좋아해서 좋지만 원터치 버튼에 대한 좀 아쉬움이 있을 때가 있어요. 좀 자주 쓰는 기능들을 원터치 버튼으로 쓸 때 좀 편리함이 있잖아요. 저는 다른 브랜드 차를 타면서도 안 쓰는 버튼이 너무 많아서 좀 번잡하기만 했거든요. 지저분해 보이기도 하고, 이렇게 미니멀한 감성을 너무 좋아하는데 정말 버튼이 있으면 좋겠다 해서 저는 지금 제 차에 버튼이 다섯 개 있습니다. 커스텀 버튼이 다섯 개가 있어요. 흔히 말하는 섹시 버튼 차에 장착을 한 상태인데요. 잘 안 보이죠? 제가 다 숨겨놔서 그래요. 이 미니멀한 걸 유지하면서도 버튼을 숨겼는데, 바로 눈에 들어오는 버튼이 일단 첫 번째 버튼이 여기 핸들 밑에 이 버튼은 저는 어, 깜빡이 버튼으로 지정을 했어요. 한 번 누르면. 자, 요 버튼이 이렇게 있는데 요거 한 번 누르고 두 번 누르고 세 번 누르는 게 다 기능을 다 다르게 할당을 할 수 있어요. 앱에서, 섹시 앱에서 할당을 할 수 있고, 저는 이렇게 운전을 이렇게 하다가 운전할 때 가장 편하게 누를 수 있는 요 자리에 네, 한 번 누르면 이렇게 비상등 세 번이 깜빡이게 만들어 놨어요. 왜냐하면 일단 비상등 킬 일이 많은데, 그런데 이제 테슬라는 이 위에 이 위에 있기 때문에 좀 불편해요. 불편하기도 하고 좀 위험하기도 하고. 그래서 저는 깜빡이, 비상등 깜빡이 버튼을 가운데다가 해놨고요. 그 다음 버튼은 이 센터 콘솔 이 앞에 있어요. 이 앞에 이렇게 이 앞에 있어서 이 버튼을 누르면 공조기가 껐다 켜졌다. 저는 공조기를 에어컨, 에어컨이죠. 에어컨이나 히터를 수시로 껐다 켰다 자주 하거든요. 네, 섹시 버튼을 하-, 할당을 해놨고요. 이번에 오른쪽, 여기 오른쪽 버튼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당을 했냐면, 네, 이렇게 글러브 박스, 글러브 박스를 여는 것에 할당을 해놨어요. 이것도 이거 하나 여는데 또 메뉴에 들어가서 하기가 좀 번거로워서 저는 여기다가 할당을 해놨고요. 그리고 더블 클릭, 이 두 번 누르면 또 기능이 다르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오른쪽에, 직관적으로 오른쪽에 있으니까 약간 조수석의 느낌이 있죠. 그래서 네, 제가 원하는 조수석 시트의 위치를 버튼으로 할당해서 뭐 조수석에 사람이 있을 때나 없을 때 제가 원터치로 조수석 시트의 위치를 조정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어요. 그리고 또 어딨냐면 여기 손으로 보면은 이렇게 운전을 할 때 이쪽 손으로, 이쪽 손으로 이렇게 바로 운전을 하다가도 원터치로 누를 수 있게끔 여기에 버튼을 해놨고요. 여기에 버튼을 했으니까 이제 운전 중에 사용하기 위해서 해놨겠죠. 이 버튼을 누르면 그 제한 속도, 그 도로의 제한 속도만큼 바로 오토파일럿이 자동으로 설정되게끔 해놨어요. 물론 이 레버로 한번 내려서 설정할 수도 있지만 저는 이거 할당하는 게 좀 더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바로 오토파일럿 속도도 max로 제한 속도만큼 한 번에 지정을 할 수 있어서 편하고요. 핸들 왼쪽에도 똑같이 이렇게 해놨는데요. 이번에 왼손으로 원터치를 할 수 있는데 이 기능을 한번 해볼까요? 원터치를 누르면 이렇게 창들이 자동으로 조금씩 내려가게, 다시 올라가고 누르면 자동으로 내려가고, 모든 네 개의 창이 모두 동시에 조금씩 열렸다가 닫히는 그런 기능을 해놨고, 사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두 번째 기능, 여기에 왼쪽에 있으니까 뭔가 사이드 미러랑 가깝죠. 그래서 이것도 더블 클릭하면 네, 사이드 미러가 펴지고 한 번 더 하면 접히고, 사이드 미러를 열고 닫는 기능을 이 왼쪽 섹시 버튼에다가 제가 설정을 해놨어요. 이게 섹시 버튼 앱인데, 앱을 보시면 이렇게 각 버튼마다 이렇게 뭔가 설정을 해놓은 것들을 다 보실 수 있고, 뭐 여기, 여기 아까 전에 보여드렸죠? Autopilot Max라고 설정을 해놓으니까 원터치를 하면은 Autopilot Max가 활성화되는 것이고, 지금 배터리 예열, 아 요건 잘 안 쓰니까 지워야겠네요. 네, 이렇게 삭제도 할 수 있어요. 네, 삭제를 해서 네, 이름을 한번 바꿔볼게요. 이름을 이제 오토파일럿만 쓰니까 네, 오토파일럿으로 바꿔놓고, 네, 이렇게 그냥 나만의 커스텀 버튼을 만들 수 있는 이 심플함이 좋은 것 같아요. 내가 필요 없는 버튼은 단 하나도 제 차에 존재하지 않는 거죠. 커스텀화 할 수 있다는 게 엄청난 장점이고, 제 필요, 제 편의에 따라서 바꿀 수 있다는 점 정말 좋습니다.